안녕하세요. 김진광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정책자금 대출, 그 중에서도 보증기관을 통해서 자금을 지원받으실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받으시는지에 대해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과정을 7가지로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신청, 상담, 서류 제출, 사전심사, 현장실사, 대출 및 보증약정, 마지막으로 사후관리, 이렇게 7가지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신청입니다. 신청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신청과 전화 신청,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정책자금 대출을 받기 위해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거죠. 온라인 신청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로 신청하는 경우와 아니면 해당 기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통상 온라인 신청 같은 경우에는 신용보증재단이라든지 아니면 신용보증기금이나 기술보증기금이 소액의 자금을 신청할 때 이용하시는 방법입니다. 이 외에는 전화 신청인데 그냥 대표님께서 해당 기관 대표전화로 전화를 하신든지 아니면 검색하셔서 사업장이 위치해 있는 그 기관의 지점에 전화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상담입니다. 상담은 대표님이 신청을 하셨으면 이제 방문 일정을 잡고 실제로 대표님께서 그 기관에 방문을 하셔서 해당 팀의 팀장님과 대면 상담을 하는 걸 말합니다. 물론 상담 같은 경우에도 그 보증금액이 소액이라든지 아니면 특수한 보증 같은 경우에는 대면 상담을 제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통상은 이 상담을 진행하고 이 상담에서 이제는 하는 내용은 팀장님께서 대표님께 우리 기업 전반에 대해서 물어보겠죠. 그리고 보증 신청 금액과 왜 그만큼의 보증 금액이 필요한지를 물어보는 과정입니다. 이 상담 과정에서 또 팀장님께서는, 해당 기관의 팀장님께서는 대표님께 필요한 서류를 안내를 해드립니다. 다음으로 필요 서류 제출인데요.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류를 안내 받으시면 대표님은 그 서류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이 서류는 통상 정보 제공 동의서를 작성해 주시면 금융자료라든지 아니면 행정정보 자료는 그 해당 기관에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람이 되지 않는, 예를 들면 사적 계약에 의한 임대차 계약서라든지 이런 서류를 요청을 받으실 거고 대표님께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서류심사입니다. 사전심사라고도 하고 서류심사라고도 하는데, 대표님께서 앞서 안내받으셨던 서류를 잘 정리해서 제출을 해주신다면 그 서류를 통해서 우리 기업의 등급을 매기는 겁니다. 물론 이때 등급이 너무 나쁘거나 아니면 세금 체납이라든지 금융권 체납이 있다고 하면 보증을 받으실 수가 없겠죠. 다음 절차를 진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서류 심사에서 특이사항이 없다고 하면 다음 단계인 현장 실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현장 실사 같은 경우에는 해당 기관의 담당자가 우리 기업에 직접 방문을 하는 겁니다. 공장을 가지고 있다면 해당 공장에 방문을 해서 실제로 공장이 가동되고 있는지를 보고 대표님과의 현장에서의 면담을 통해서 대표님이 실제 경영자인지도 파악을 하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실제 기관에서 근무했을 때 이 서류와 실제가 다른 경우가 많았어요. 좋은 의미에서든지 나쁜 의미에서든지. 좋은 의미에서 말씀드리면 서류는 별로였는데 실제 공장에 가보고 대표님과 현장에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 기업이 좀 잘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류 심사가 좀 부족하더라도 현장 실사를 잘 준비하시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 현장 실사를 잘 준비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약정입니다. 이 약정은 대출 약정과 보증 약정이 있겠죠. 대출 약정은 대표님이 받으시려는 은행에 가셔서 약정을 하시는 거고, 보증 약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증서를 발급해주는 보증기관에 가서 약정을 하시는 겁니다. 이 약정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그 해당 약정서들을 다 사본으로 가지고 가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아마 그 담당자가 안내를 해드릴 건데, 만약에 안내를 간혹 깜빡하고 안 해주는 경우에는 대표님께서 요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 보증 약정 때문에 특히 우리가 요즘 많이 진행하고 있는 법인기업 연대보증 면제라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약정의 자산사항이 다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 약정서를 통해서 이 기업이 그 해당 약정을 지키고 있는지를 보기 때문에 대표님께서는 나중에 사후 대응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그 약정서를 챙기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후관리인데요. 사후관리는 이 정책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하라고 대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대표님이 실제로 사업에 이용했는지 사후관리를 합니다. 즉 1년 정도 지나면 이제 실제로 사업에 이용했는지 통장 내역이라든지 이런 내역을 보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예를 들어서 연대보증인 면제 약정을 했는데 뭐 실제 경영자가 바뀐다든지 아니면 대표 지분이 바뀌다든지 이러지 않는다는 약정이 있는데 실제로 대표님이 변경을 했으면 그 약정 위반에 대해서 보증을 이용하실 수가 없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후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뭐 1년 정도 이용하고 이제 이용 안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통상 계속 연장해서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이 사후관리도 염두에 두시고 자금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정책자금 대출, 그 중에서도 저희 신용보증기관을 통해서 대출을 받으실 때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